빠르게 흡수해야 빠르게 회복하니까 링티는 마시는 겁니다.
현재 또 비가 어, 삼 종 경기를 할 때 유난히 자꾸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.
어, 그렇습니다. 앞서선 여자 고등부 삼 종 경기의 오마주인 것 같기도 하고요. 선수들의 명단이 나오고 있습니다.
어, 네.
일 번부터 홍솔민, 이재민, 이준영, 박민혁, 곽동규, 신정석, 김성진, 조민우, 나연우, 김세현 선수가 나옵니다.
어, 선수들 참 고생이 많을 것 같습니다.
그렇죠. 이어서 십일 번 이무진 선수입니다.
어, 근데 현재 일, 이, 삼, 사에서 오늘 구경을 온 것 같습니다.
그렇습니다. 김성진 선수를 비롯해서 삼 종 남자 고등부에 출전하는 선수
비가 많이 오는데 선수들이 그냥 비를
삼 종 스타트합니다. 홍솔민 선수부터 시작합니다.
아, 또 곧바로 삼 초 뒤에 바로 이제 하게 된 것 같습니다.
그렇습니다.
또 정말 빠르게 치고 나가고 있고요.
그렇습니다. 일 번에 홍솔민 선수가 가장 빠른 상황에 모든 선수들이 레이스를 뛰어주고 있습니다.
어, 삼 초 차이로 출발을 다 했었는데요.
예.
이제 어, 삼 초 차이로 출발을 다 했었는데요.
예.
이제 거의 뭐
보여줄지 기대해 보겠습니다. 자, 이준영과 홍솔민 세 발씩을 맞췄습니다.
어, 네.
어, 이준영 선수가 가장 빠르게 출발합니다.
네. 맞네요.
그렇습니다. 우선은 곽동규 선수가 삼 위로 올라
선수도 뒤처지지가 않아요.
이준영이 먼저 쏘고 있습니다. 두 발 성공, 세 발, 네 발, 이어서 마지막, 마지막도 성공!
어, 이준영 선수 너무 빨라요. 이야.
빠르게 이준영 출발하면 네,
선수들인데 이 시리즈, 이 순간에 이준영 선수의 집중력이 더 좋지 않았나 싶습니다.
그렇죠. 다음 예,
보면은 좀 루즈해질 수도 있는데 경기가 계속 타이트하게 진행이 되고 있어요.
눈을 뗄 수가 없습니다.
힘든데도 네, 끝까지, 어, 끝까지 최선을 다해 보입니다.
네, 피니시 라인 통과했습니다. 그렇습니다.
어, 지금 이 위가 뛰고가 연속으로 어, 바로 연결해서 다 들어오고 있어요.
그렇습니다. 아, 이재민의 집념 역시 표정으로 보이고 있습니다. 십일 분 삼십이 초.
네.
이어서 삼, 사, 오 위 동시에 돌아오는데요.
어, 네, 곽동규 선수 들어오고 있고요.
그렇습니다. 곽동규가 삼 위.
아, 그, 네, 그 뒤로 바로, 네요.
이어서 네, 신정석, 조민우 선수가 사, 오 위로 들어왔습니다.
네. 네. 네.
일 초 역시 레이스를 마칩니다.